지금 비 오는 것 같아, 이제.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은데? 십만인데 나중에 이제 수업을 듣다 보면 알겠지만 비가 오잖아? 그럼 진도를 많이 나간다. 왜냐면 비 오는 내가 기분이 별로 안 좋다. 내가 어렸을 때 비 오는 날 엄마한테 많이 맞아가지고 비만 오면 좀 침울해진다, 사람이. 그래서 아주 열심히 수업을 한다. 아무것도 하지 않고. 그 어떤 것도 하지 않고. 어렸을 때 내가 오락실 갔다 걸려가지고, 그러니까 어렸을 때 비 온 날, 그날, 그날이 비 온 날이었는데 엄마 지갑에서 돈을 훔쳐가지고 오락실이라는 데 가지. 니네 오락실 잘 모르지? 극장 가면 있는 데 있잖아. 그런 거. 우리 때는 한 판에 오십 원이었거든? 참고 그때 내 나이가 유치원생이었어. 내가 여섯 살인가 일곱 살, 일곱 살이었던 것 같아. 일곱 살 때인데 엄마 지갑에서 돈을 훔쳐갖고 오락실을 갔어. 근데 얼마를 훔쳤냐면 만 원을 훔쳤어. 만 원. 만 원을 훔쳐가지고 오락실 가서 쓰는데 혼자 쓰기 뭐하니까, 왜냐면 이제 혼자 쓰면 죄 짓는 것 같아서 동네 애들 모았어. 공범을 만들었다고. 애들을 모았고 애들 다 데리고 가서 오락을 시켜줬지. 근데 너무 많이 데리고 가니까 금방 끝나는 거야, 이게. 그러니까 이게 돈이 많으니까 이 오락에 대한 소중함이 없는 거야. 막 해. 열심히 안 하고. 그러니까 금방금방 죽는 거야. 그래갖고 돈을 금방 썼어, 만 원을. 그래갖고 집에 다시 돌아가서 다시 또 한 번 훔쳤어. 만 원을. 참고로 이 만 원이란 돈이 그때 당시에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그때 당시에 새우깡 있지. 새우깡이 백 원이었어. 새우깡이 백 원이었어. 백 원. 그리고 쌍쌍바 백 원이었어. 쌍쌍바 백 원일 때 그때야. 응, 그런 정도야. 그렇다고 이게 십만 원은 아닐 건데 아무튼 작은 돈은 아니지. 아무튼 그래서 만 원을 또 훔쳤어. 또 훔쳐갖고 오락실을 갔는데 오락실 아저씨가 안 바꿔주는 거야, 돈을. 어린애가 돈을 너무 많이 갖고 오니까 안 바꿔주는 거야. 근데 그러는 찰나에 어떤 형이 나한테 다가왔거든. 어떤 형이 나한테 오더니 자기가 바꿔주겠대. 근데 지금 생각하면 되게 어이가 없어. 왜냐면 걔는 초딩이었던 것 같아. 지금 내 기억으로 보면 그 새끼는 초딩이었어. 난 유딩이었고. 그래서 걔가 다가오더니 자기가 바꿔주겠대. 그래 줬지. 줬는데 그 형이 안 나오는 거야, 오락실 들어가서. 뭐지 봤더니 그 오락실 뒷문이 하나 더 있었거든. 그 형이 글로 나간 거야, 그 돈 가지고. 그래갖고 돈이 없어졌잖아. 그래서 안 되겠다. 한 번 더 하자. 그래갖고 집에 <laughs> 다시 들어갔어. 만 원을 한 번 더 훔치려고 갔는데 우리 집에 이렇게 이게, 이게 뭐라고 하지? 서랍장 같은? 서랍장 같은 게 좀 높아. 이게 오 단, 사 단인가 오 단인가 그랬거든? 근데 엄마 지갑이 여기 있어서 위에서 두 번째 거에. 그러니까 내 키는 여기서 이만하다고 봐야 돼.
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손으로 이렇게 해서 꺼낼 수 없는 위치야. 근데 어떻게 했냐면 서랍을 열어갖고 밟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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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올라가서 여기서 누워서 팔을 이렇게 뻗어가지고 이렇게 꺼냈었거든. 엄청 노력해서 꺼낸 거야 진짜. 근데 여기에 지갑이 있는 건 알았으니까. 근데 여기 열어가지고 이제 지갑을 꺼내고 있는 찰나에 엄마가 들어온 거야. 마지막 할 때 엄마가 들어온 거야. 엄마가 들어왔는데 이때 우리 집이 옷공장 할 때인데 엄마가 항상 어떤 일정 시간이 되면 일하는 사람들한테 우유를 사줬었거든. 그 우유 사준다고 들어온 거야. 근데 그때 엄마 지갑에 삼만 원밖에 없었던 거야. 근데 내가 만 원 썼지? 만 원 잃어버렸지. 마지막 만 원을 꺼낸 거야. 아무 생각 없이. 근데 내가 위에 있는 사이에 엄마는 들어왔고. 그래서 엄마가 나, 야, 너 뭐해? 이랬단 말이야. 난 그날이 진짜 되게 어렸을 텐데 아직도 생생해, 그날이. 내가 엄마한테 뭐라고 했냐면 잠 와서 이랬어. 졸려, 졸려가지고 여기 누워있다 그랬어. 그러니까 되게 순수했던 거지. 유치원에 되게 순수했던 거지. 그래갖고 당연히 엄마 의심하겠지. 내려와. 그래갖고 이제 추궁을 해서 걸린 거야. 그래서 엄청 맞았거든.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딴 데는 안 때리고 발바닥만 때렸어. 옷걸이로. 왜냐면 딴 데 때리면 티난다고. 그, 그, 그 상황 속에서 냉정을 잃지 않고 발바닥을 때렸다고 나한테. 그리고 나서 그 우리 공장에서, 공장에서도 우리 공장에서 일하는 일명 이모라 불리는 사람들이 있었어. 이모라 불리는 사람들. 그들이 살고 있는 기숙사 같은 게 있었거든, 우리 집에. 그들한테 돌림방으로 맞았어. 어린 놈이 벌써부터 도둑질한다고 계속 맞았어. 그리고 나서 아빠가 나를 불렀어. 그날이 지금까지 살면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아빠가 나를 때린 날인데 나를 부르더니 저쪽 구석으로 데리고 가더니 너 일로 와봐. 근데 이런저런 얘기하더니 따귀를 빡 때린 거야. 야, 지금 이거 아동학대로 잡혀간다. 유치원생을 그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두드려 팼으니까 따귀를 빡 맞았다고 아빠한테. 와, 그, 그날 이후로 나는 아빠가 제일 무서웠거든. 그날 이후로. 그게 맞았단 말이야. 그 다음에 엄마가, 그러니까 이제 아동학대 맞아. 그날 엄마가 나를 홀딱 벗겨가지고 집 밖으로 내보냈어. 다 벗겨서. 터미네이터야. 이러고 앉아 있었다고. 터미, 터미 이렇게 앉아 있었단 말이야. 이렇게 앉아, 앉아 있는데 그날 비가 왔어. 비가 왔는데 비 맞으면서 이렇게 앉아 있었단 말이야. 앉아 있는데 이게 이제 우리 집이 여기 있으면 조그만한 골목이 이렇게 있었고 여기 집, 집들이 이렇게 있었어. 이렇게 집들이. 근데 이 집 아저씨가 나왔어. 나는 여기 쪼그리 앉아있고 우리 집 대문을 바라보면서. 근데 이 집 아저씨가 나왔어. 근데 이제 동네가 좀 좁다 보니까 소문이 이미 다 난 거야. 저 새끼 돈 훔쳐갖고 오락실 갔다 엄마한테 걸려 쳐맞았다 이렇게 소문이 난 거야. 근데 이 집 아들 오늘 재밌게 했거든 나랑. 이 집 아들 나랑 엄청 나랑 친구야 동갑이었단 말이야.
엄청 재밌게 했는데 이 아저씨가 날 보더니 보통 이렇게 꼬마애가 앉아있으면 에휴 이렇게 하다가도 문 두드려서 좀 열어줘야 되잖아. 엄마한테 좀 얘기 좀 해줘서. 아저씨가 들어가면서 에휴 넌 더 혼나야 돼 마 이러고 갔어. 그래갖고 내가 이때 마음을 잡았지. 내가 언젠간 복수한다. 어. 그래갖고 이날이 비가 왔거든. 그래서 내가 비 오는 날 되면 기분이 별로 안 좋아. 근데 정확하게 이 집에 대한 내가 삼 년 후에 복수를 하긴 한다. 정확하게 삼 년 후에. 왜냐면 이 집 아들을 꼬셔서 오락을 하게 만든다. 그냥 내가 오락 잘했거든. 저렇게 갖다 보는데 오락을 못했겠니? 게임 중에 그 보글보글이라고 하는 거 있거든? 그거 나 오십 원에 끝판 깼거든. 근데 왜 그걸 끝판을 깼냐면 위치를 다 외웠어. 어느 위치에 있으면 안 맞는다는 걸 알아. <laughs> 어느 위치로 움직여야 되는지. 그리고 그 뭐야 고, 그렇게 해놓고 나서 얘를 꼬셔가지고 얘를 오락을 하게 만들었어. 오락의 재미를 느끼게. 그리고 얘가 돈이 없어서 이제 얘가 뭘 하냐면 삼 년 후에 저금통에 손을 대기 시작해. 자기 저금통에. 몰래 빼서. 근데 내가 보면 안 된다고 훔칠 때 나를 이불을 이렇게 뒤집어 쓰고 있으라 그래. 방에서 이불을 이렇게 뒤집어 쓰고 있으라 그래. 그러면 돈 빼와서 같이 가서 오락하고 뭐 이런 거야. 그렇게 했어. 그렇게 한 두어 번 했는데 안방에서 구석에 이제 또 나는 또 이불을 이렇게 뒤집어 쓰고 있었다고. 안방인지 무슨 방인지 아무튼 방에서 뒤집어 쓰는데 이 새끼가 아무 말이 없어. 근데 갑자기 퍽 하면서 우는 소리가 나. 봤더니 훔치다 아빠가 들어온 거야. 걸려갖고 아빠한테 맞았고 얘네 아빠는 내가 있는지 몰랐던 거지. 근데 이불 뒤집어 쓰고 있으니까. 왜냐면 이 학년이야. 작아. 지금은 내가 키가 엄청 크지만 그때 내가 되게 작았거든. 내가 왜냐면 내가 육 학년 때 내가 육 학년 때 키가 백사십삼 점 이였어. 이때 키가 육 학년 때. 어, 엄청 작았거든? 백사십삼 점 이였어. 이때 당시. 내가 아직 정확히 기억나. 이때 나랑 되게 친하게 지냈던 여자아이가 있었거든? 나랑 함께 손잡고 등교하던 아이. 지금 생각해보면 뭐라고 해야 되지? 첫사랑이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아이가 백육십육이었거든. 백육십육. 정확하게 기억나. 얘 키가. 백육십육. 어. 얘 엄청 컸었어. 그러니까 나는 어렸을 때 나랑 다른 사람 좋아했어. 키 큰 사람, 이쁜 사람, 안경 쓴 사람. 난 내가 갖지 못한 걸 가진 걸 되게 좋아했거든. 그래서 아무튼 약간 그랬어. 아무튼 그랬는데 얘 퍽퍽 쳐맞았거든. 그래서 내가 이불을 이렇게 하고 나오니까 아저씨가 뭐야 너. 그래가지고 어, 아니요. 이러더니 너 가 있어. 너 내가 너도 니네 엄마한테 얘기할 거야. 그리고 이제 집에 갔는데 이제 난 죽었잖아. 왜냐 우리 엄마가 오락실 가는 거 자체를 용납을 못했다고. 아 이제 죽었어. 근데 정보를 입수했어. 할머니가 오신대 오늘.
그래서 엄마가 할머니를 터미널에 모시러 나갔대. 이걸 이용해야겠는 거야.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옷걸이를 공장에 올라와서 이만큼 모았어. 이만큼 모았고 뭐 했냐면 문 앞에 문 앞에다가 옷걸이를 이렇게 몇 개 놓고 내가 엄마 올 때쯤 여기에 방 불 다 꺼놓고 무릎 꿇고 앉아 있었어. 무릎 꿇고. 그리고 엄마는 할머니 모시고 이렇게 들어왔지. 문 열고 딱 보더니 할머니가 깜짝 놀라는 거야. 왜 그래 왜 그래. 그래서 아니요, 전 맞아야 돼요. 이랬단 말이야 거기서. 그랬더니 할머니가 넌 도대체 애를 얼마나 잡길래 애가 이렇게 무서워서 이러고 있냐. 그래서 그냥 안 맞았어. 얘는 겁내 쳐맞고 아빠한테. 너무 좋았다 기분이. 그래서 아무튼 비 오면 <laughs> 비 오면 별로 어, 기분이 좋진 않아. 비 오면. 너무 많이 맞았어 어렸을 때. 나는 그러니까 맞으면서 그런 생각했어. 분명히 자식이 하나 더 있다. 이거는 죽어도 된다고 생각하고 때린 것 같아 나를. 발바닥이 터져도 된다는 생각으로. 엄청 많이 맞았어. 우리 엄마 엄청 때렸어 나를. 그러니까 요즘에는 상상도 못할 일이긴 하지.